안녕하세요. 어, 저는 스물아홉 살이고요. 어, 서동건이라고 합니다. 어, 네, 간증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저는 믿음이 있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네. 아, 아. 아, 저는 믿음이 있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음, 매주 일요일마다 부모님을 따라 교회를 나갔지만 솔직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모님이 교회를 가자고 하니까 이제 그리고 교회에 있는 친구들과 놀고 싶은 마음으로 교회를 다녔습니다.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나간 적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저에게 그저 출석 체크하는 장소에 불과했었습니다. 제게 일요일은 단순히 교회 가는 날, 그리고 늦잠을 못 자는 날이었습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중학교에 들어가고 고등학교에 다니면서 세상의 즐거움과 재밌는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가 제 인생에서 차지할 자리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세상의 것들을 직접 경험하면서부터는 더 이상, 음, 교회가 제 인생에 들어올 자리가 없었고 그나마 조금 있었던 교회에 대한 관심조차도 사라졌습니다. 어, 그때부터 저는 교회에 나가는 것이 너무나도 싫어졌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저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행동을 하였고 그런 제 자신이 교회에 맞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교회에서 만나는 성도님들을 볼 때에도 떳떳하지 못한 제 모습을 보며 아, 이건 정말 잘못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 생각이 들어도 그때 그 순간뿐 세상의 즐거움을 끊을 생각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교회를 그만 다니고 싶다는 생각만 커져갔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다니다 보니 결국 교회가 저에게는 족쇄 같은 느낌이 들었고 교회만 아니면 부모님과의 마찰도 없을 텐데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과 교회가 너무나도 싫어졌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나 스무 살이 되면서 군대에 입대하게 되었고 부모님 품에서 독립하면서 자연스럽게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군대에서 이 년을 보내고 전역한 후 부모님 곁으로 돌아오니 다시 교회에 나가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철이 조금이라도 들었었는지 교회를 가기가 너무나도 싫었지만 제가 교회에 나가지 않으면 부모님이 속상해하실 걸 알았기 때문에 저를 위해서가 아닌 부모님을 위해 교회를 다시 다니기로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취업을 하게 되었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서 이제 진짜로 부모님을 떠나 완전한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아, 이제 진짜 교회에서 벗어났구나 라는 생각을 하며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떠나 지난, 지냈는데 가끔 부모님과 통화할 때면 부모님께서 항상 말씀을 듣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동건이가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 라며 걱정을 하셨습니다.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가 아무리 교회가 싫고 하나님을 믿지 않더라도 이십 년 동안 다녔던 교회에 대한 정이 남아 있었는지 교회를 다시 나가볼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지만 그것도 그때뿐 그저 그 순간적인 생각에 불과했습니다. 어, 제가 취업했던 회사는 회-, 화학회사였고 회사 특성상 도시에 위치할 수 없었던 환경이었습니다. 충청남도 청양의 정산읍이라는 작은 시골 마을이 있었는데 어, 그곳은 편의점도 오후 일곱 시에 문을 닫을 정도로 한적한 곳이었고 대중교통도 거의 다니지 않는 지역이었습니다. 차가 없으면 어디로도 갈 수 없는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지 않을 명분은 저에게 확실히 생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차를 구입하게 되었는데 그때 부모님께서 차를 구입하도록 도와주시는 대신 그 차를 타고 교회를 다녀라 라고 조건을 붙이셨습니다. 음, 차를 너무나도 원했던 저는 부모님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기로 했고 그렇게 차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어머니와 친분이 있었던 성도님 가족이 다니는 서청주 교회의 소개를 받아 다니게 되었습니다. 참 신기했던 것은, 어, 저에게 교회가 끊어질 듯 끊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 계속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시 교회를 나갔지만 그때도 여전히 교회에 대한 제 마음은 부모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고 교회는 저에게 약속을 지키기 위한 의무에 불과했습니다. 서청주 교회를 다니면서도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들을 여전히 집중하였고 교회와 신앙은 제 일상에서 큰 의미를 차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저는 다른 꿈을 찾아 회사를 그만두고 공부를 시작하면서 지역을 다시 옮기게 되었고 지역을 옮기게 되면서 다시 자연스럽게 교회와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작년까지 이제 쭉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며 지냈습니다. 음, 그러던 작년 십일월에 어, 오랜만에 친분이 있던 자매님께서 연락이 와서 어, 서울 대학로 모임을 다니고 있는데 복음 집회가 있으니 한번 참석해 보지 않겠니? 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 연락을 받았을 때 솔직히 저는 교회 갈 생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자매님에게 생각해 보겠다 말하고 그냥 넘겨버렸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부모님과 통화를 하던 중, 어, 자매님이 복음 집회에 참석할 수 있겠냐고 연락이 왔다는 말을 그냥 지나가는 말로 드렸더니 부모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너무 기뻐하시며 한번 참석해 보는 게 어떻겠냐며 저의 참석을 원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어, 저도 고민을 좀 하였는데, 어, 그때 참 신기했던 게, 어, 원래 제가 다니던 회사가, 어, 영등포에 위치해 있었는데 연락이 왔을 당시 저는 어, 회사 프로젝트로 인해서 대학로 교회와 가까운 광화문으로 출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교회가 거리적으로 부담이 없었고 어, 부모님도 참석을 원하시고 어, 오랜만에 자매님과 인사도 할 겸 어쩌다 보니 어, 토요일에 복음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어, 복음 집회에 참석해 말씀을 들었지만 어, 솔직히 저는 교회에 대한 마음이 닫혀 있었고 복음 집회 후에 친구들과 술을 먹을 생각에 말씀에 전혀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어, 집회가 끝난 후 어, 형제님과 일대일 교제를 해보겠냐는 제안이 있었지만 저는 그 제안을 바로 거절하고 교회를 떠나갔습니다. 그때까지도 아, 역시 교회는 나와 맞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며 곧바로 친구들과의 술자리에 갔었습니다. 그 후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세상의 즐거움을 쫓으며 살았습니다. 계속 같은 패턴이 반복되었고 어, 그러다가 올해 일월 어, 제가 가장 좋아하고 가까웠던 사람들과 관계가 틀어지게 되었고 음, 건강이 약화되기 시작했으며 음, 회사 프로젝트에서도 문제가 발생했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일들이 한번 한꺼번에 닥치면서 스스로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음, 이런 상황이 처음이라 어, 너무나도 <clears throat> 혼란스러웠습니다. 어, 그렇게 저는 그 일이 있은 후에 어, 아무와도 연락하지 않고 어떠한 약속도 잡지 않았으며 오로지 혼자만의 시간을 한 달 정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음, 그때 <laughs> 감사합니다. 음, 그때 어, 가장 힘들었을 때 생각 많이 났던 사람은 부모님이었고 음, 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떠올랐습니다. 어, 그 일이 있고 후에 이제 설날이 다가왔는데 저는 항상 명절이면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지 않고 어, 고향 친구들과 술을 마시며 친해, 시간을 항상 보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설날에는 오로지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제 마음이 평안해지고 안정감과 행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 내가 정말 중요한 것을 잊고 살았구나. 의미 없는 것에만 치중하고 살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부모님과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그때 제가 부모님에게 교회를 다시 한번 다녀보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렇게 저는 서울로 올라와 이월 중순에 대학로 모임에 처음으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교회에 참석했을 때 말씀을 듣고 성도님들과 얘기를 나누었는데 처음 나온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고향에 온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실 처음 교회에 나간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세상에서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었고 제 자신을 어디엔가 숨기고 싶은 마음, 숨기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를 계속 다니다 보니 처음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이 궁금해졌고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때 한 형제님께서 일대일 복음교제의 제안을 주셨고 그 후 매주 일요일마다 복음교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복음교제를 통해서, 통해서 돌아온 탕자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항상 말씀을 들을 때 아, 그냥 그랬구나, 아, 그런 일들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지 하나님의 말씀이 제 자신에게 겹쳐 보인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탕자의 이야기를 듣고 처음으로 말씀에서 어, 탕자와 제 모습이, 모습이 겹쳐 보이면서 말씀을 듣는 와중에 감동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기다리고 계셨는지 그리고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말씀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아무리 멀리 떠나 있었고 세상에서 방황하며 살았더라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돌아온 탕자 이야기처럼 저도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탕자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비유 중에 하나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강조하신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떤 부유한 사람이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자신이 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요구를 받아들여 재산을 나눠주었고 둘째 아들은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를 떠나 방탕하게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술과 쾌락에 빠져 재산을 모두 탕진하였고 결국 가난에 빠지, 빠져 돼지를 치는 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돼지가 먹는 지열 열매라도 먹고 싶었지만 그거조차 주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비참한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제서야 둘째 아들이 자신이 잘못을 깨닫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아버지께 죄를 지었고 하늘에서도 죄를 지었으니 이제 아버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다. 그냥 품꾼의 하나로라도 받아들, 받아들으라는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먼 발치에서 아들을 보고 크게 기뻐하며 달려가 그를 껴안고 입을 맞추셨습니다. 아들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큰 죄를 지었습니다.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아버지는 이를 개의치 않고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시고 발을, 발에 신발을 신기시며 살찐 송아지를 잡으셔서 잔치를 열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내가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렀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제가 돌아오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탕자가 아버지에게 돌아갔을 때 아버지는 그의 과거를 묻지 않는 조건, 묻지 않고 조건 없이 받아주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저를 언제든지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기다리고 계셨는지 깨닫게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제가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는 결정적 역할을 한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셨을 때 구원받은 강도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셨을 때 그분, 그분의 양옆에는 두 명의 강도가 함께 처형을 받고 있었습니다. 한 강도는 예수님을 조롱하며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자신을 구원하고 우리도 구원해봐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강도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주여 당신이 나라에 임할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며 간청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강도의 말씀을, 마음을 보시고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저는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값없이 주어지는 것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강도는 인생 내내 어, 잘못된 길을 걸었으며 스스로 구원을 받을 만한 어떠한 행동도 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그의 마지막 순간에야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께 의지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그를 받아주셨고 강도에게 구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저에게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강도의 이야기를 통해 저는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과 자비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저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은 저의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대신하시고 십자가에서 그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 결과 이제 저는 어떤 죄를 지었든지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 은혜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이었으며 삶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제, 말, 제 삶의 변화가 시작되기 있습니다. 오랫동안 끊지 못했던 술과 담배를 끊고 어, 과감하게 끊고 음, 세상 사람들과 불편한 관계들도 점차 멀어졌습니다. 예전에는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이 저에게는 우선순위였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런 것들은 저에게 의미 없는 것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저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되었고 그분과의 동행하는 것이 저의 가장 큰 기쁨이, 기쁨이 되었습니다. 특히 주일이 특별한 의미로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주일은 그장, 그저 늦잠을 잘 수 없는 날로만 생각을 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며 주님과 가까이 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교회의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말씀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찾고 하루하루 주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막 구원의 확신을 얻었습니다. 어, 여전히 신앙의 기초를 다지고 있는 중이고 어, 중입니다. 현재 저는 매주 목요일마다 부모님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고 있으며 대학로 모임에서 말씀과 교제를 통하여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제 스스로도 성경을 읽고 묵상을 하면서 제 믿음이 자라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 삶에서 주어 주신, 주시는 인도와 은혜를 감사드리고 앞으로 주님의 일꾼으로 성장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